회사원들이 회사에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을 설문조사해봤는데요. 어, 삼 위는 회사 관두고 싶다 였고요. 이 위는 빨리 끝내야지 였습니다. 어, 그렇다면 과연 일 위는 뭐였을까요? 네, 일 위는 바로바로 빨리 퇴근하고 싶다 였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도 같은 걸 떠올리셨나요? 그래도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있을 때쯤이면 퇴근을 했거나 아니면 퇴근을 앞두고 있겠죠? 자, 일하기 제일 힘들었을 월요일 제 목소리도 듣고 용빔도 맞으면서 에너지 충전하고 가세요. 십일월 십사일 라라 라디오 첫 곡은 채환의 노래입니다. 파이팅! 네, 라라 라디오 첫 곡으로 채환의 화이팅 듣고 오셨고요. 저는 용디 김용준입니다. 자, 오프닝에서 저희가 어, 직장인들이 회사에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일 위가 바로 빨리 퇴근하고 싶다 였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지금, 어, 저와, 어, 이 생각 똑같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, 음, 저는 아직 퇴근하려면 좀 시간이 많이 남았죠. 네, 전 지금 출근했으니까요. <laughs> 네.